스타필드에서 십만 원으로 코디해보기, 또 피부가 제가 요즘 막 트러블이 나니까 피부 한번 케어 받아보기.
저 자신을 이제 꾸미는 거 <laughs> 좋아하고 자기애가 좀 있어서 예를 들면 뭐 조선호텔 뭐 아리아에서 뭐 맛있게 먹는다.
오, 갈치! 와, 진짜. 네, 폐점하고 처음 들어가 보네, 여기.
갑자기 이러다 캠핑하는 거 아니죠, 오늘? 나 지금 미친 거 아니야?
야, 기대했잖아.
타이틀 하나 따려고 그냥 그랬던 거 같고. 흑기사. 저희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요?
아, 너무 힘들어. 아, 피디님 도와주세요. 다 짜졌나봐, 이게. 우리도 짜지자, 빨리.
따따따. 가자, 애들 질질 끌고 가자.
어, 세계 정복하러 가는 것처럼 가자.